안녕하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오늘은 뱃속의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긍정 확언을 해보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아기와 소통하며 행복한 임신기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편안한 자세로 한 손은 배 위에 두고 호흡은 자연스러운 호흡을 하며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확언은 속으로 따라하셔도 좋습니다. 나는 오늘도 아가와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 오늘도 아가와 나는 건강하다. 아가가 있어서 나는 더 강하다. 아가와 나는 서로에게 사랑과 안정감을 주는 소중한 존재이다. 아가와 나의 삶은 함께하면서 더욱 풍요로워지고 있다. 아가와 함께하는 미래는 밝고 희망적이다. 내 마음은 평온하며 감사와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 어떤 어려움이든 나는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다. 나는 매 순간 내 안의 평화를 유지한다. 나는 내 감정을 이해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표현한다. 아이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너무 감사하다. 나는 내 자신을 믿으며 어떤 어려움이라도 극복한다. 나는 매 순간 내면의 평화를 깨닫는다. 나는 충분히 강하고 용기 있는 존재이다. 나의 내면은 무한한 힘으로 가득하다. 나는 지금 충분히 훌륭하다. 오늘도 내 안에는 사랑이 가득하며 그 사랑이 아가에게 흐른다. 나는 오늘도 성장한다. 나는 내 생각보다 강하며 어떤 어려움이라도 극복할 수 있다.
나의 능력과 가능성은 무한하다. 아가와 함께하는 오늘 나에게 행복한 일만 기다리고 있다. 나는 항상 감사하며 지금 이 순간을 즐긴다. 나는 매 순간 더 나아지고 있다. 아가와 함께하는 나의 마음은 평화로우며 완전하다. 삶은 항상 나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흐른다. 나는 오늘도 멋지게 빛나는 존재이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나의 마음속에는 평화가 가득하다. 나는 항상 성장한다. 나와 내 아이는 지금 이 순간 안전하고 평화롭다. 나와 아가의 존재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든다. 나는 오늘도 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완벽하다. 나의 아기는 강한 생명력을 가진 존재이다. 나의 내일은 오늘보다 더 훌륭하다. 나는 나의 목표를 이뤄낼 수 있다. 나는 놀라운 존재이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안전하다. 나는 무엇이든 해낼 자신이 있다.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여정은 흥미롭다. 나는 특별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이다. 아가와 함께하는 시간이 나를 더 풍요롭게 만들 것이다. 나는 충분히 강하고 지혜롭다. 나는 이미 이 아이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 나는 지혜롭게 성장하고 있다. 나의 삶은 행운과 기회로 가득 차 있다. 나는 아이와 함께 행복하게 성장할 것이다. 나는 아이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부모가 된다.
나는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한다. 나와 아가는 소중한 존재이다. 아가와 함께하는 나의 삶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풍요로움으로 가득하다. 운은 나의 편이며 나는 언제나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다. 나와 내 아이는 정말 운이 좋다. 내 삶은 나를 위한 좋은 일들을 가져온다. 나는 운을 끌어오는 주인공이며 나의 선택은 항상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